또
어, 루희 밥 먹고 먹기로 했어.
천다
안돼.
<laughs>
루희 밥 먹고 먹기로 했어.
이거 에이비씨 딸기.
응, 딸기.
블루베리 딸기 블루베리.
어, 블루베리. 어, 발음 좋아졌네? 블루비라 그러더만.
밀리 이거 또 뭐 더워.
더, 더워? 응.
더워. 이거 뭐 줄래?
응, 일로 와.
아파.
아빠, 나 빼줄게.
벗어.
오케이. 그쪽 팔 빼봐. 알았어. 오케이.
양말 벗을래.
응.
우리 양말도 벗어.
어, 뭔데 그거 먹어? 뭐야? <laughs> 뭐 먹었어?
닦아.
까까? 응. 밥 먹어야지.
우리 엄마랑 밥 먹기로 했잖아.
응, 응, 응.
아하. 우리 밥 먹기로 했잖아. 과자 너무 많이 먹으면 밥 못 먹어. 까까도 이따 먹어. 어.
왜 이렇게 맛이 없냐?